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신중하게 생각하고 투자하는 채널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오늘은 올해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시장은 새벽에 끝이 난 미국 시장을 끝으로 올해 미국장까지 마무리가 됐는데요. 마지막 미국 시장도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시장 정리를 하면서 올해 마지막 시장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간밤에 올해의 마지막을 보냈던 미국의 증시는 연말 거래의 부진과 함께 오미크론 확산세 속에 혼조세를 보이면서 결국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모두 소폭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고 S&P 오백 지수 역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하고 올해의 시장은 모두 마무리가 됐는데요. 산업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올해 마지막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던 분야는 통신 서비스와 헬스케어, 유틸리티, 부동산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약세를 보인 분야는 아쉽게도 기술주 부분과 금융, 에너지, 그리고 산업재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살펴볼 분야는 우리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을 이티에프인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와 코덱스 미국FANG플러스 이티에프에 편입되어 있는 대표적인 나스닥 기술주 중에 최상위에 자리 잡고 있는 기업들의 목록입니다. 혼조세를 보이고 마무리된 것처럼 기술주 기업들도 하락한 기업과 상승하고 마무리된 기업들이 가지각색인데요. 눈에 들여오는 부분은 그동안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중국 기업인 바이두와 알리바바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것인지 둘 다 십 퍼센트가량 크게 튀어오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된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 S&P 오백과 나스닥 백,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까지 대부분이 하락을 하고 마무리가 됐지만 스마트 모빌리티와 글로벌 이차전지 분야는 그래도 상승을 하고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애완산업과 우량주, 바이오와 헬스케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는 유일하게 미국의 초대형 성장주에게 투자하는 엠지케이 이티에프만 아쉽게 하락을 했고요. 나머지는 각 분야별 일 등 올스타 테마 이티에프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애완산업 부분의 대표 이티에프들이 전부 다 상승을 하고 기분 좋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로봇과 인공지능, 그리고 게임과 e스포츠 테마의 이티에프들인데요. 대형 기술주 기업들은 혼조세를 보였지만 이 분야의 기업들은 다들 좋은 흐름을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기분 좋게 상승하고 마무리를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다음은 우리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관련된 테마들인데요. 오늘은 수소 테마 이티에프만 상승을 했고 그리드와 탄소 배출권 그리고 물과 관련된 테마 이티에프들은 전부 하락하고 아쉬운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아크인베스트의 액티브 이티에프인 ARK 이티에프들은 모든 혁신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기분 좋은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올해 많이 힘들었던 만큼 내년에는 꼭 어느 정도 회복해서 투자자들의 관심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과 부동산, 소비재, 산업재 테마의 대표적인 이티에프들은 부동산 테마의 이티에프들만 전부 상승을 하고 마무리됐고요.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하락하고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시장 정리와 함께 전달하고자 하는 생각남의 의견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내년에는 증시가 이미 예고된 여러가지 악재들로 인해서 투자의 난도가 상당히 올라가게 될 것 같다는 전문가들의 의견과 저도 어느 정도는 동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생각해야 할 부분은 시장에는 언제나 아무 문제가 없이 좋았던 적이 없습니다. 항상 이런저런 문제들을 제기하는 위험 요소가 있기 마련이었고요. 그래서 항상 등락을 반복하며 지나왔지만 언제나 시장은 하락보다는 조금 더 높게 상승하면서 우상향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전달해드리고 싶고, 하지만 기대가 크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실망도 커지는 법이잖아요. 이 년간 시장이 너무 상승한 것도 맞기 때문에 내년에는 그냥 기대를 낮추고 다음 상승장을 위해 우리들은 열심히 수량을 모아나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들이 신중히 선택한 좋은 투자 종목을 믿으면서 좋은 투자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올해의 마지막 시장 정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후의 시간도 힘내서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저녁에 올라갈 올해의 마지막 영상이 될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